네, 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TV 오늘도 코스닥 업종의 적정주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평택촌놈 또는 유튜브에서 평택촌놈 주식TV 검색하시면은 다양한 정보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특허증 이것도 역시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8월 13일 오늘 월요일 알아볼 종목은 코스닥 운송장비 부품 업종입니다. 그래서 HLB 그리고 SGNG 두 종목이 가장 고평가와 저평가로 나왔는데 한번 바로 적정 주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하면은 HLB, HLB 생명과학, HLB 파워 이렇게 엮여 있는데, 일단 우리가 알아볼 거는 코스닥 운송장비 부품이죠. 위에 그 검색창 같은 데다가 이제 종목을 쓴 다음에 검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HLB 마우스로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현재 적정 주가 9,700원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현재 가격하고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8월 13일 기준으로 이건 HLB 생명과학이고, 네, 여기 나왔습니다. 88,000원. 그러니까 적정 주가가 지금 9,700원이니까 9,700원 대비해가지고 약 9배 정도, 예, 거의 10배 가까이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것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종목들은 왜 이렇게 터무니없이 적정 주가가 차이가 나는가? 한번 기업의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딱 나오네요. 영업이익하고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 순이익률 계속 이제 적자가 나고 있죠. 적자 나고 있고, 자산 총계 그리고 부채 총계 지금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이와 함께 자본 총계도 조금 늘고는 있지만 상당히 그래도 2017년에 비해서 또 감소를 했었고, 그리고 올 3월 달에는 이제 소폭 늘었다는 것, 이와 함께 역시나 이제 ROE라든지 EPS라든지 이런 것도 계속 적자를 보여왔다는 것, 그리고 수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하고 기업 메이저 수급을 보는데, 일단 3개월 수급을 보면은 어디 갔냐? 차트를 봐야 되는데 지금 모니터가 해상도가 지금 잠깐 끊겨가지고 지금 차트가 지금 안 나오고 있네요. 네. 잠시만요. 이런 경우는 일단 3개월 누적, 기간 누적 마이너스 37만, 그리고 6개월 누적도 보니까 마이너스 25만, 역시나 이제 적자 수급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식 차트 이동평균선 한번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은 지금 중기 추세는 이제 60일선이 120일보다는 이제 위에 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까 봤을 때 재무 상태 안 좋았고 수급 안 좋았고, 그리고 이동평균선은 이제 현재는 위에 있다. 이거 봤을 때는 가장 유력한 이제 왜 이렇게 터무니없이 지금 적자가 나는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재무적인 것, 그리고 수급적인 것, 이런 영향에 이제 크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목이 SGNG였습니다. SGNG도 적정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SGNG 검색을 해봤더니 45,400원이 나오네요. 적정 주가. 그럼 이제 현재 가격 얼마일지 040610이죠. SGNG 현재가 2,440원. 적정 주가가 약 20배 정도, 네, 20분의 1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기업도 도대체 왜 이렇게 터무니없이 적정 주가가 많은지 살펴보면, 일단은 기업 정보에서 저는 이제 나이스하고 FN가이드 중에서 나이스를 좀 눈에 익어서 많이 보는데, 쭉 보면은 한눈에 봐도 일단 보세요. 매출액이 이제 1조 2천억, 1조 2천억, 그리고 영업이익도 이제 양호하고 조금 감소하긴 했지만, 그리고 이제 자산총계, 부채총계에서 자본총계도 약 6천억 수준. 그런데 그리고 유보율도 지금 1461%, 굉장히 지금 높은 상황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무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탄탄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수급을 볼게요. 수급이 지금 보니까 기관 수급 같은 경우는 뭐 거의 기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외국인 수급 같은 경우도 외국인 지분이 이제 6개월 동안 계속 내려왔습니다. 수급이 상당히 안 좋죠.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지금 반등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동평균선을 보면 이동평균선은 중기적으로 지금 하락 추세 보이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수급도 안 좋고 이동평균선도 안 좋은데 적정 주가가 이렇게 높이 나는 이유는 이 시가총액이 지금 830억밖에 안 돼요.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매출이 1조가 넘었죠. 그리고 자본 총계도 6천억 원 수준이죠. 그러니까 매출은 시가총액의 거의 한 10배 이상, 그리고 자본 총계도 약 6배 이상 정도 이제 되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적정 주가 상당히 저평가가 이제 나왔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 적정 주가가 그 특허 문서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가총액 대비해서 얼마나 이제 기업의 전반적인 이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이동평균선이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업종도 한번 알아볼게요. 코스닥 운송장비 업종이죠. 코스닥 운송장비니까 코스닥이라고 치고요. 운송까지만 쳐보겠습니다. 코스닥이죠, 다. 운송장비 평화정공 나왔고요. SGNG, 경창산업, 서인전자, 대원산업, 뭐 대양전기, 코리아에프티 나오는데 평화산업하고 코리아에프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산업, 응? 아, 이 종목은 저기 코스피인데 구분이 코스닥으로 됐네요. 요거는 좀 오류가 있었고요. 코리아에프티, 네, 가끔 이럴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엑셀로 정리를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데이터가 좀 잘못 들어간 것 같고, 코리아 FT 보면은 현재 지금 적정 주가가 10,800원, 그러면은 현재 가격 코리아 FT 2,400원, 적정 주가가 약 5배 정도 지금 높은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오늘 월요일은 그 코스닥 운송장비 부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내일이죠. 내일은 코스닥의 이제 통신 서비스 업종에 대해서 한번 적정 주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